안녕하세요. 1차 수업하고 2차 수업이라고 하고 공부라고도 해도 되고 잠깐 비교를 해드리면, 이거는 법을 모를 때 입문을 하니까 이론 강의에 주목을 많이 해요. 네, 얘는 민소는 비슷해요. 모르는 분야에서 처음 들어가니까 이론 강의에 주목을 하지만 특허상표는 조금 달라요. 특허상표는 1차 때에서 공부를 했던 내용이기 때문에 여기는 이론 강의보다는 문제풀이 강의에 많이 주목을 합니다. 얘보다도. 얘는 비중이 여기가 압도적이라면 얘는 비중이 이게 착각이 있을 때 공부 실력이 누적이 안 돼요. 그러니까 2차를 1년하고 2년하고 3년 했는데도 매년 비슷하고 점수대가 비슷하고 오히려 내려가던가, 그리고 내가 스스로가 자신감이 없고, 그게 저는 여기에서도 영향이 있다고 봐요. 여기는 이쪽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제가 이거부터 하고 갈게요. 우리는 출발점에 똑같이 쓰지만 조그만 차이에 의해서 어떤 분들은 결과물이 이렇게 나는 거고 어떤 분들은 결과물이 이렇게 나기도 하죠. 예. 종국적으로 결과물을 차이 짓는 것은 정말 미세한 각도 차이에 불과합니다. 그 조그만 차이점들에 대해서 저는 세심하게 짚어드리는 그런 설명을 좀 해볼게요. 첫 번째가 2차는 문제풀이가 더 중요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자꾸 뭔가를 두 문자를 따서 딸딸딸 외우려고만 해요. 그걸 외우려고만 하니까 점수가 안 오르는 거예요. 그게 뭔지 또 이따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1차는 이론 강의가 중요한데, 이론 강의는 사실 이 사람 저 사람 강사님을 바꿔서 들으면 오히려 혼란이 됩니다. 근데 2차는 이론 강의보다는 문제풀이 강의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강사님들 한 두 분씩 들어도 괜찮아요. 그래서 저희 지금 방금 설명회 하신 한성민 강사님, 이분도 정말 열심히 하고 계시고요. 특히나 특허 쪽에서는 오늘 또 설명을 박성보 강사님이 했죠. 이분은 다 잘 아시겠지만 저희가 배출한 거의 스타죠. 동차를 정말 빠르게 붙었어요. 이 친구 도끼 있게 딱 눈빛도 다른 걸 제가 옆에서 봐왔고, 이게 있습니다. 중요한 얘기 하고 할게요. 여러분들 강사분들도 그분이 어떻게 공부했는지를 사실 좀 접근하면서 보는 게 당연히 도움이 됩니다. 그 친구가 열심히 하고 점수가 높다. 믿을 수 있어요. 근데 지금 강사님들 중에서는 일단 법학 전문 지식도 없고 자기가 강사를 해서는 안 되는 위치인데도 강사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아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우리 박상모 변리사는 저도 자신 있게 보증할 수 있는데 지금 정말 열심히 했고 동차의 신화를 만든 친구죠. 그런 사람들한테도 강의를 들어보면 뭔가 남는 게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 정진환 변리사는 저번 주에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유튜브에 아마 있을 건데 이 변리사가 적중률이 작년에 꽤 좋았어요. 이 문제풀이는 또 적중률이라는 게 있다 보니까, 근데 그 적중률이라는 게 물론 저도 매년 적중을 저는 제가 제일 많이 한다고 자부를 합니다. 근데 저도 적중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하지만 수험생활 하다가 강사한 지 얼마 안 된 분들, 이분들의 적중률이 또 좋아요. 그래서 오늘 설명회 한 한성민 변리사, 박상보 변리사 이분들도 잘 도움을 받아보시고 정진환 변리사도 도움을 잘 받아보시면 좋아요. 아까도 얘기를 하던데 그 문제풀이라는 게 GS라는 수업을 말해요. 여기에 주목하셔야죠. 이걸 많이 하셔요. 2차 이론 강의는 기본 강의, 판례 심화 강의 이렇게 있습니다. 기본 강의는 3월부터 개강을 합니다. 당장 다음 주에 우리 2차 동차반에 맞춰서 단과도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는데요. 얘는 전체적인 매핑화를 해드려요. 각 챕터별로 우리 1차 때 배웠던 것처럼 이 챕터에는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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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용이 있었고 저 챕터에는 무슨 무슨 내용이 있었고 테크 트리 타드리는 거를 다시 한번 해드립니다. 1차를 보고 왔지만 까먹었거든. 이걸 다시 잡아드리는데 이 테크 트리가 어디에서 중요한지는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얘는 매핑과 테크 트리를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조문과 판례에서도 간단하게 설명을 하지만 그거는 우리가 1차 때 다 배웠던 거고 학설이라는 게 등장을 합니다. 학설이라는 것은 조문과 판례가 아니라 교수님들의 주장. 아, 여기는 지금 조문이 없는데 이거를 내가 판 사람은 난 이렇게 할 거야 라고 교수님이 주장한 걸 그걸 학설이라고 해요. 그걸 1차 때는 우리가 안 합니다. 시험 문제 나오질 않기 때문에. 근데 2차에서는 뭐 매년 그러진 않는데요. 가끔 가다가 어떤 애 학설을 쓰시오라고 문제가 나와요. 그 학설들을 1차 때 배우지 않은 걸 정리를 좀 해드립니다.
그러면서 부가적으로 조문과 판례 또 터치를 좀 해드리고, 판례 심화 강의는 1차 때 했던 판례하고 똑같은 건데 1차 때 보지 않았던 하급심들 좀 위주로 봅니다. 그걸 왜 그러는지는 또 이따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1차하고 비슷하게 판례를 정리하지만 하급심 케이스들을 1차 때는 다루지 않았던 걸 좀 보고요. 그 다음에 2차 답안지용으로 판례를 분석하는 것을 좀 하게 됩니다. 답안지용이라는 게 뭔지 또 이따 말씀드릴게요. 이게 이론 강의. 그 다음에 문제풀이 강의가 사례 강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기출 GS라고 있어요. 이 기출을 GS 스타일로 했고, 그 다음에 기초 GS, 실전 GS가 있습니다. GS 라인들은 여러분들이 오셔서 쓰고 강평을 받는 거고요. 사례 강의는 여러분들이 오셔서 쓰지는 않고 제가 이제 쓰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려요. 이 사례 강의에서는 뭘 하냐면 이 이론적인 내용들은 거의 하질 않고요. 이거 해드립니다. 제가 아까 이거 2차는 문제풀이가 중요하다고 했었죠. 정답을 찾는 거와 목차를 잡는 거, 이걸 해드려요. 그럼 잠깐 이제 얘기를 하겠습니다. 2차는 답안지 작성하는 거예요. 1차하고 다른 부분이죠. 이 답안지는 기본 목차가 있습니다. 그걸 IRAC 구조라고 하고요. 이건 법대에서는 기본 중에 기본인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특허 상표 강사님들 조심하세요. 여러분들보다 실력이 떨어지는 강사님들도 너무 많고요. 그러니까 잘못된 욕심으로 강의한 분들도 많고요. 저 기본 중에 기본인 IRAC 구조 자체를 모르고 저대로 아예 목차를 쓰지도 않은 강사님들이 태반입니다. 그거 조심하셔야 되는데, IRAC 구조가 뭐냐면 1번 문제요지, 2번 이게 지금 현재 문제는 쟁점 얘기하는 겁니다. 직장인분들 다녀오신 분들은 회사에서 리포트 쓰는 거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2번 의, 3번 판단 기준. 이게 우리 1차에서 오지선다에 나온 내용들이에요. 법, 판례, 이게 이 판단 기준이라는 데다 쓰는 겁니다. 4번 구체적 판단. 문제에서 갑을병 등장인물들이 존재해요. 그 등장인물들에 대해서 판단 기준을 적용하는 것을 구체적 판단이라고 하고, 5번 결론. 이게 그냥 정답. 그래서 뭔데? 예, 기본적인 IRAC 구조를 이걸 말하고요. 얘가 목차라고 하는 거예요.
이 목차를 갖춘 상태에서 목차 안에 내용들을 집어넣는 거, 그게 2차 답안지예요. 근데 이 목차라는 것은 첫 번째, 얘를 알아야 이게 나와요. 그래서 공부할 때 저는 이거를 이제 수업을 진행하면서 이 목차 초안 잡는 연습들을 해드리는데요. 초안은 스텝 1, 문제 읽자마자 정답 추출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냥 글쎄요, 이게 쉽게 와닿을지 모르겠는데 올해 1차 스타일이 그 실무형 스타일이고 실무형 스타일이 2차 스타일이에요. 그 2차 문제, 올해 1차 특허법 중에서 지문이 20줄 되면서 날짜가 3개 이상 나오고, 그 다음에 이게 제가 2차 하면서 밥만 먹고 하던 얘기고 1차에서도 살짝 했었는데, 거절을 통지 나오면 보정 의견서 분할 생각하세요. 거절결정 특허결정 나오면은 뭐 재심사 청구 거부심하세요. 기각 심결 나오면 분리추론하세요. 그런 거를 1차에서도 했지만 2차에서 더 많이 하거든요. 그게 올해 1차 문제였어요. 그런 게 2차 스타일이고요. 그 20줄에서 30줄 되는 지문을 읽자마자 1차에서는 생소할 수 있어도 2차에서는 그걸 읽자마자 아, 이거 정답 뭐야? 예를 들어서 기각 심결 받았을 조치는 이거 그냥 분리추론이잖아. 요게 일단 도출돼야 돼요. 정답 도출이 제일 중요해요. 제가 아까 자꾸 이론서에만 집중하면서 여기 가서 무슨 판례를 두 문자 따주니까 두 문자 따서 외우고 있고, 여기 가서 조문을 두 문자 따주니까 두 문자 따고 외우고, 그러면은 실력이 누적이 안 되고 매년 매년 거듭한다 하더라도 자신이 없다 그랬었죠. 그 이유가 요겁니다. 정답 안 나오면 두 문자 따서 외운 걸 활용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아무짝에 쓸모가 없는 겁니다. 얘가 먼저 도출돼야 돼요. 그거를 사례 강의에서 정답 찾는 거예요. 정답의 결론 얘기한 거예요. 를 같이 연습할 거예요. 그러니까 올해 1차에 나온 지문 20줄 되면은 같이 읽으면서 여기다 동그라미 치고 이렇게 하면서 정답은 이렇게 이렇게 연상하시면 됩니다를 할 거고, 아까 제가 기본 강의하면서 매핑화 한다 그랬죠. 매핑화가 정답 찾는 데 도움되게 쟁점을 잡아놓는 거예요. 아, 우리 특허법의 쟁점들이 이런 게 있으니까 문제에서 요거 나오면은 사고 방식을 이쪽 챕터로 가세요. 이쪽 챕터에서 사고하다 보면 정답 나올 겁니다. 연상에 도움을 줄 때 하는 게 매핑화예요. 제가 그냥 나중에는 이런 말도 합니다. 이 사례 강의가 사례집 핸드북이라는 책으로 하게 되는데 이것도 아주 좀 강조드리고 싶어요. 그 강사님들의 실력도 좀 보시고요. 그분들이 수험생분 다 과연 잘하는 분들인지 아예 법학의 기본적 지식도 없는 분들로 저는 알고 있는데, 두 번째가 그분들이 강의하는 내용 있죠. 기본서라던가 그분들이 주시는 자료, 그걸로 그분들이 기출을 해설을 하는지를 보세요. 자기가 강의한 내용으로 기출 답안지에 해설하는지를 보라고요. 자기가 강의한 책과 내용으로 기출 해설을 안 한다. 그럼 그 강의를 우리가 왜 들어야 되죠?
되게 이상하죠. 근데 그렇게 돼 있어요, 강의가. 그러니까 실제 답안지에 쓰지도 않는 내용을 갖다가 우리가 가서 기본 강의 듣고 그 강의를 듣고 있다니까, 2차가. 그러니까 해가 지나도 실력이 늘지가 않는 거예요. 응용이 되지 않는 뭘 배우고 있는 건지라는 것들을 배우고 있으니까. 근데 저는 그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하는 책 내용으로만 퍼즐 맞추기로 기출 해설을 합니다. 기출 답안지를 퍼즐 맞추기로 가져와요. 사례집 핸드북에 있는 문장으로만 조합해서 가져옵니다. 그래서 이것만 외우면 여러분들도 퍼즐 맞추면 무조건 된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죠. 이 사례집 핸드북이 좀 중요한 건데 얘만 외우면 결론이 자연스럽게 나올 줄 알았는데 비슷하게 문제가 나오니까 저도 매년 적중을 했다고 했잖아요. 근데도 안 나오는 분들이 있더라고, 상담을 해보니까. 상담해본 결과 그분들은 매핑화를 시켜줘야 되더라고. 그러니까 문제 읽고 정답만 해도 안 되더라고. 완전 똑같이 그 적중을 했는데도. 그럴 때 하는 게 이 매핑화예요. 1차 기본 강의를 들었는데 2차 기본 왜 또 와요? 매핑화 하려고. 그 매핑화는 뭐다? 두 문자 따서 외우는 게 아니다. 이거다. 정답 찾는 거. 대다수 강의가 기본 강의 두 문자 따고 외우고 앉았다. 그러니까 실력이 늘지가 않는 거야. 정답 찾았으면 두 번째, 목차 잡아야 됩니다. 목차 잡을 때 이거 사례 강의에서 이제 잡는 방법 다 잡아드려요. 야, 이게 또 중요합니다. 실력이 누적이 되려면 체계가 있어야 돼요. 체계가 없는 거는 1년하고 2년하고 3년 해도 내게 아니에요. 쌓여지지가 않아요. 무슨 모래알 갖다가 자꾸 퍼담아다가 다 바람에 휘날리는 겁니다. 지지층이 없어요. 체계가 없으면. 아니, 이 문제에선 저렇게 쓰고 저 문제에선 저렇게 쓰고 갑자기 이건 왜 외우는지 모르겠는데 외우라 그러고, 그래 1년, 2년, 3년 돼도 누적이 되지 않는 거예요. 제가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제가 유일하게 목차에 대해서 공식을 만든 사람입니다. 목차를 쓰는데 공식을 제가 처음으로 만들었어요. 물론 저도 얼마 되진 않았는데 저는 목차를 공식화해서 체계를 잡아놨습니다. 이대로만 하세요. 이 법칙대로만 하세요. 그러면 실력이 누적되고 응용이 되는 단계가 나올 겁니다. 목차에 대해서 공식 만들어놨어요. 변리사 준비하면서 제가 글이란 걸 써본 적이 없는데 될까요? 걱정하지 말라 그래요. 제가 다 공식화를 해놨기 때문에 그 공식대로 쓰시면, 물론 나중에 변리사 가시면 공식대로 쓰면 안 되죠. 더 멋있는 문장을 여러분의 걸로 써야죠. 수험적으로는 근데 60점만 맞으면 거의 수석급이에요. 그러니까 특허 하나만 보자면 60점 맞게 해드리는 건 제 공식대로만 하세요. 뭔지 알겠죠? 100점 이상은 여러분들이 현업 가셔서 더 업그레이드를 하시고, 우리 시험은 단기 합격이 최고 아니야. 아니, 70점 맞으면 뭐예요? 단기 합격이 최고지. 그 60점만 맞으면 되는데 그건 제 공식대로 하시고. 그것도 아니고 임의로 가면은 오히려 업그레이드 버전이 아니라 누적도 안 되는 이상한 공부가 돼요.
이거 공식화할 때 자세한 건 하여튼 사례 강의에서 잡아드릴 건데요. 문제요지나 의의나 아예 생각도 하면 안 됩니다. 여기만 조금 고민해야 돼요. 판단 기준. 근데 얘를 제가 이렇게 공식을 만들어 놨어요. 5점당 1목차. 얘만 목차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 묻는 바대로 목차. 그리고 얘나 얘도 생각도 하면 안 돼요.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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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아예 생각도 하지 않고 쓰는 공식화를 만들어 놨고요. 목차 잡을 때는 이쪽에서만 몇 개의 목차로 잡을지를 잡아야 되는데 그걸 제가 다 공식화해서 책에 만들었습니다. 어떤 문제는 목차를 4개 잡고 어떤 문제는 3개 잡고 어떤 문제는 2개 잡고 그 의미가 제일 안 좋다라고 생각하고 저는 점수에 따라 만들어 놨다고요. 이걸 먼저 해야 돼. 여기로 갈게. 2차 공부는 다시 와요. 자꾸 저 이론에서 집중하면 안 됩니다. 왜 안 되냐? 2차 공부는 순서가 1단계. 정답 찾는 것부터 배양해야 돼요. 남들 계속 판례 갖다 원문 외우고 할 때 아유 불쌍한 애들 하면서 다른 거 해야 돼요. 문제집 보고 정답 찾는 거 먼저 해야 돼요. 뭘 외우고 있으면 안 돼요. 정답 찾는 거 먼저 해야 돼요. 외워봤자 아무것도 도움이 안 돼요. 정답을 못 찾으면. 사례집 핸드북 보시고 문장 길이가 30줄인 거에 익숙해지세요. 그리고 정답 0.1초 만에 나오게 하세요. 그게 6점 가는 길입니다. 두 번째, 정답 찾아줬으면은 목차 잡아야 돼요. 이게 처음에 글 쓰실 때 목차 없이 그냥 줄을 쑥 나열해서 소설책 쓰듯이 점수 안 나와요. 얘는 채점자가 좋아하시는 글 포맷을 써야 돼요. 법대에서 좋아하는 글 포맷 써야 돼요. 저 이상한 법학 전문성 하나도 없는 이상한 강사들 포맷대로 쓰시면 안 돼요. 제가 주구장창 교수님하고 얘기하는 유일한 사람입니다. 강사들 중에 교수님하고 컨택하는 사람 제가 유일해요. 저는 소송변리사다 보니까 교수님들하고 컨택을 좀 많이 합니다. 제가 술자리마다 여쭤봤고 제가 그렇게 얘기했는데도 타학원에서 이상한 소리에서 수험생분들이 안 믿으니까 제가 그래서 출제자 교수님들 모셔와서 강의 시작한 게 그 변리사스쿨 유일한 특강이에요. 내 말이 왜 자꾸 틀렸다고 하는 저 강사들 못된 사람들이 자꾸 틀렸다 하는데 제가 그래서 모시고 온 게 아니고 교수님까지 모시고 온 겁니다. 그분들에 맞는 답안지를 쓰셔야 돼요. 그게 목차가 정해져 있습니다. 이 목차가 너무 중요해요. 그 다음이 마지막 단계가 저거예요. 내용. 내용이 아까 제가 자꾸 말씀드렸던 무슨 두 문자 따서 판례 외우고 그게 제일 마지막이에요. 그리고 그 내용도 내가 이해한 키워드 정도로 2.5줄까지만 쓰면 돼요. 이것도 계속 사례 강의나 이런 거에서 말씀드릴 거예요. 한 목차에 3줄, 4줄, 5줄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60점 받으려면. 내가 논문 쓰는 거 아니잖아.
그래서 한 목차당, 이거 다 한 목차당 많아야 세 줄, 네 줄이에요. 판례를 세 줄, 네 줄로 쓰면 된다고요. 그 안에 키워드만 들어가면 됩니다. 판례 문장하고 똑같을 필요가 없어요. 법학이 기본도 없는 사람들이 자꾸 판례를 이론 강의에서 똑같이 외워야 된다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만 계속 1단계부터 하니까 실력이 안 느는 겁니다. 그건 제일 마지막이고 그렇게 똑같이 안 써도 6시험이 나오는데 그 6시험 왜 나오는데? 그건 계속 말씀. 제가 교수님하고 계속 얘기했다고. 아니 녹음기로 녹음하고 싶은데 그거는 현직 교수님들 때문에 제가 안 돼서 안 하고 제가 계속 물어봤어요. 판례 원문으로 써야 되냐? 왜 원문으로 쓰냐 그거를. 심지어 민사소송법 같은 경우는 교수님들이 법조문도 법조문 원문으로 쓰지 말라 그래요. 네가 이해한 논리로 써야지 남의 글을 왜 쓰냐라고 한단 말이에요. 이거는 사실 우리가 변리사 될 사람이기 때문에 저작의 기본이거든요. 저작의 기본. 근데 이상한 그 강사들이 2차 강사들이 나와갖고 민소는 그렇지 않습니다. 민소는 잘하고 계세요. 왜냐하면 다 법학 전문가들이 강사하시고 계세요. 저희 최영덕 박사님은 이런 말씀 드리기 좀 뭐하지만 그분은 아예 책정까지 하신 분이에요. 그분이 진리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분이 민소의 진리냐? 아니에요. 그분이 법학의 진리예요. 그렇게 써야 된다고요. 근데 특상만 전문적 지식이 없다니까 이상한 소리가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특상은 그런 답안지 스타일 따로 있는 건 따로 없어요. 제가 출제하시는 교수님들 모시고 오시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 이규 교수님 같은 경우는 민사소송법 대가신데 그분이 출제하신단 말이에요. 우리 특허도. 그래서 똑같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해요. 이 순서대로 공부해야 된다라는 그 연습도 이렇게 시작을 하고 인식도 이렇게 갖고 있냐 없냐가 나중에 엄청난 격차를 벌어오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문제풀이가 2차에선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적중을 하는 경우가 또 있어요. 똑같은 문제가 나오는 경우가 있다고요. 그래서 비단 제 강의만이 아니고 우리 한성민 변리사님, 박상보 변리사님, 정진환 변리사님 이런 분들 것도 참고하면 너무 도움이 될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저하고 이런 기본 틀을 잡고 그 다음에 GS는 이분들 거 들고 그래도 되고 아니면 저하고 틀 잡고 그냥 저랑 GS 또 할래요. 저하고 해도 되고 그렇게 해도 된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이론 강의와 문제풀이 강의가 강사가 같은 사람이어도 되고 다른 사람이어도 되고 모두 참고해도 되고 근데 이론 강의는 한 명 것만 하시고요. 문제풀이는 두 명 이상 거 해도 되고 그때 우리 강사님들 너무 열심히 하시니까 참고해 보시면 아주 도움이 되실 거고 이게 2차입니다. 네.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마무리할게요. 1차도 요즘에 조금 상담하면서 아쉽지만 1년하고 2년하고 3년하고 4년하고 조금 그런 분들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아쉽습니다. 아쉽지만 조금 안 됐을 때 내년에 또 할 때 업그레이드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업그레이드의 방법이 있어야 됩니다.
2차도 마찬가지예요. 2차는 사실 더 옛날부터 1년하고 2년하고 3년하고 4년하고 이런 분들이 많았어요. 1차는 1차보다 당연히 2차는 많았어요. 그분들이 변리사를 버리고 다른 길 갈 수가 없어요. 그럴 때는 또 이걸 공부할 때 업그레이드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업그레이드가 없으면 계속 로또잖아요. 운 좋게 붙으면 붙고. 그 업그레이드에서 자꾸 시행착오로 갖는 부분을 제가 오늘 설명으로 갖고 온 거예요. 첫 번째, 주구장창 주구장창 이것만 하고 있는 거예요. 주구장창 무슨 판례를 원문 그대로 외우고 있는 거예요. 그거 시험 문제도 안 나오면 어떡할 거예요? 주구장창 그걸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업그레이드가 안 되는 거예요. 2차는 답안지이기 때문에 답안지의 틀을 잡는 게 더 중요해요. 특허의 내용이 아니라 답안지 일반적인 틀을 잡는 게 더 중요하다고요. 이게 먼저가 돼야 됩니다. 스텝이. 정답 찾고 못 찾잡는 게. 그리고 생각보다 2차까지 했으면 공부를 오래 했는데도 매핑화가 안 돼 있거나 매핑화가 약해서 정답을 끝까지 못 찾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그 이유가 하루 종일 민소해서 그래요. 이제 여러분들도 아시게 될 거예요. 2차 들어가면 제가 계속 특허 좀 하라, 특허 좀 하라 해도 하루 종일 민소만 하세요. 그게 뭐 민소가 당연히 양이 좀 많은데 뭐 어떤 분들은 재미도 느끼고 뭐 그래서 주구장창 민소만 하시는 거야. 그러면 특허 다 까먹은 거지. 그러니까 1차나 2차나 여러 번 했어도 매핑화가 생각보다 안 되시더라고. 그런 분들은 간단하게 매핑화 좀 하시면서 다시 이 매핑화가 사실 되게 기본으로 돌아가는 거거든요. 우리 1차 기본 강의에서 거의 입문 단계로 돌아가는 건데 가야 돼. 가야 이게 되더라고. 그리고 이 순서대로 가야 돼. 매핑화 한 상태에서 정답 찾고요. 매핑화는 또 간단하게 방법 말씀드릴까요? 이건 나중에 뭐 수업 하면서 말씀드리겠지만 이거 기본서, 그리고 저는 1차 기본서가 있고 2차 기본서가 있습니다. 2차 기본서에 앞 페이지 보면 목차 있어요. 그리고 저는 기본서 목차만이 아니고 판례노트나 판례노트 핸드북 목차도 전 도움이 된다고 봐요. 그게 무슨 쟁점들이 있는지 파악하기 좀 좋거든요. 2차 기본서나 판례노트나 아니면 2차용 판례노트 요약집이 있습니다. 판례노트 핸드북이라고. 얘 욕차들 찢어버리세요. 찢어버려갖고 그거 심심할 때마다 보세요. 테크 트리 태놓는 거야. 테크 트리 타놓고 정답 추출에 도움이 되게 해놓고 무슨 문장 읽자마자 아, 이 테크 트리다. 그 다음에 이 목차 제가 유일하게 변리사학원에서 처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거 민소나 상표에 적용해도 여쭤보시던데 사실 제가 민소나 상표의 기출까지 다 제가 해본 적이 없잖아. 그래서 그냥 특허에만 해보세요. 특허는 제가 기출문제 다 그렇게 해설하고 있으니까 특허는 제가 만든 공식으로만 목차를 작성하세요. 합격까지는 무조건 이렇게 하세요. 다른 목차 하지 마세요. 이게 무조건 60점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이 내용이야. 내용은 당연히 오해하지 마세요. 판례 원문 그대로 쓰면 좋겠죠. 좋은데 순서가 그거부터 자꾸 딸딸딸 외우려고 하면 안 된다 이 뿐이에요. 그걸 똑같이 외우지 말라는 것까지는 아니고, 아니 물론 교수님에 따라서는 조문이나 판례를 그대로 쓰는 걸 싫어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너의 문장인데 너의 이해한 바로 써야지라고 하는 분들도 있는데, 아니 뭐 어쨌건 판례를 뭐 좀 비슷한 뉘앙스로 잘 복원을 해주면 좋긴 하겠죠. 좋긴 한데 순서를 잊지 말라는 소리예요. 그것만 외우고 있으면 점수가 안 오른다는 소리입니다. 네, 이렇게 하고 2차는 하여튼 문제풀이가 중요해서 GS 수업도 좀 많이 듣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스터디라고 해서 스스로도 많이 써야 돼요. 이 스터디는 제 거 사례지 핸드북 똑같은 문제 계속 써도 되고요. 제가 이거 사례지 핸드북 외우게 하려고 주말마다 요즘에는 조금씩 빠지고 있는데 주말마다 2차 스터디하고 있습니다. 얘는 저희 변리사스쿨에서 운영하는 각종 카톡방에 줌 링크 올려드리고 있어요. 매일 저녁 10시마다 하니까 저녁 9시 55분쯤에 링크 올려드리고요. 그 다음 변리사스쿨 네이버 카페 있습니다. 여기에 문제 번호 올려놔요. 사례지 핸드북으로 계속 반복해서 돌리는 거고요. 그 이유는 사례지 핸드북 다 외우려고. 그거 다 외우면 다 풀 수 있거든요. 기출문제. 이것도 한번 같이 참여해 보시고 네이버 카페에다가 답안지도 올려주면 제가 첨삭도 해드립니다. 줌 미팅 하면서. 첨삭은 이거 해드리는 거예요. 목차 잡은 거 좀 잘했는지 해드리고 혹시 내용이 완전 어긋난 게 있는지. 아, 1차 때부터 유명한 판례인데 1차 때 조금 뭐 오해해서 그런지 완전 어긋나서 이해하고 있는 판례들도 가끔 계시더라고. 그런 거 좀 잡아드리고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특허 공부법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저번 주에는 우리 2차 동차반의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드렸거든요. 혹시 2차 동차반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은 저번 주 설명회 영상 유튜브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 동차반 시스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저번 주에 찍었던 영상과 이번 주에 찍었던 영상에서 강사님들이 좀 달라요. 최영덕 박사님은 다 똑같은데 저번 주에 우리 정진환 변리사랑 김영남 변리사가 있으니까 거기에 2차 공부법도 한번 참고하시고, 이번 주에 우리 한성민 변리사하고 박상보 변리사의 또 2차 공부법 참고하시고, 다 아주 유능하시고 열정 있는 분들이고 작년에 적중률이 또 입증됐던 분들이기 때문에 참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